오늘 나누실 성경 말씀은 역대상 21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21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차례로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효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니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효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매일 새벽 역대기를 살폈던 우리의 시선은 역대상의 중반을 넘어서 이제 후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역대기를 처음 받고 읽었을 독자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었습니다. 역대기 말씀은 황폐해진 예루살렘에서 무너진 성전을 다시 건축하고 언약 공동체로서의 삶을 다시 시작해야 하는 백성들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유다 백성의 근원이 되는 족보를 넘어서 역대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찾았던 왕 다윗의 이야기를 선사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조상 다윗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출전하는 전쟁마다 승리를 가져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승리의 길만 걸었던 다윗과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저질렀던 죄악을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찾았던 다윗이 그가 저질렀던 죄악은 무엇이고 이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과 다윗의 대처를 살펴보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함의는 무엇인지 만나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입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언제나 하나님을 찾으며 승리했던 다윗이 죄를 짓도록 충동한 대적자가 나타납니다. 바로 사탄입니다. 오늘 본문과 유사한 사무엘하 24장에도 다윗이 실시한 인구조사 이야기가 등장하지만 그곳에는 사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무엘하 24장 1절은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라고 증거합니다. 다윗이 저질렀던 인구조사의 원인을 하나님이 진노로 다윗을 격동시켰다는 것으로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역대기는 의도적으로 사탄을 등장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타락한 천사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한다고는 하나 사탄은 하나님과 같은 위치는 결코 아닙니다. 유다서 1장 9절과 요한계시록 12장 7절로 9절은 사탄을 상대해서 싸우는 존재로 미가엘 천사를 등장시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은 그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피조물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역대기가 사무엘서와 달리 의도적으로 사탄을 등장시킨 이유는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사탄의 충동으로 저지른 다윗의 죄악과 사탄의 악한 의도조차도 하나님은 자기의 뜻과 계획을 보여주시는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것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바로 예루살렘에 세워질 여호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 말입니다. 다윗은 사탄의 충동으로 인구조사를 결국 실시하게 됩니다. 본문은 그 시작이 어떠했는지 이야기해 줍니다. 2절과 3절입니다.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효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다윗은 인구조사를 그의 최측근이었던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하달합니다. 요압의 직위가 당시 군을 지휘하는 우두머리였음을 생각해보면 다윗이 인구조사를 실시한 의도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을 계수하는 영역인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라는 표현은 일반적으로 이스라엘 왕국의 남쪽에서 북쪽까지인 이스라엘 영토 전체를 의미합니다. 즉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의 인구를 조사하는 명령을 내렸고 이는 군사력 증강과 세금을 정확하게 부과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요압은 다윗의 이러한 명령이 이스라엘을 범죄하도록 만든다고 전합니다. 역대기 기자는 사무엘하 24장과 다르게 요압의 반응 속 범죄하게라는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다윗이 범죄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당시 다윗의 직속 명령체계였던 요압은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는 군주에게 이렇게 간언하기까지 큰 용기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측근의 용기 있는 간언에도 다윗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본문 4절에서 6절입니다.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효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다윗은 용기를 낸 요압의 간언을 무시했습니다. 그의 간언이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 신앙적인 이유, 즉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범죄라고 이야기했음에도 말입니다. 오히려 그는 재촉했습니다. 새번역 성경은 4절 말씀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러나 요압은 더 이상 왕을 설득시킬 수 없었으므로 물러나와서 온 이스라엘을 두루 돌아다닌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다윗의 범죄가 오로지 사탄에게 충동당한 다윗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본문 5절에서 요압은 실시했던 인구조사를 보고합니다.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었고 유다는 47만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비슷한 본문인 사무엘하 24장 9절과 숫자가 차이를 보입니다. 사무엘하 24장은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80만 명, 유다 사람이 50만 명이라고 증거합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역대기에서 말하는 이스라엘은 전체를 계수한 것이고 사무엘서가 말하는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만 계수했다는 주장도 있지만 사실 정확한 이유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숫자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인구조사가 어떤 목적으로 이루어졌냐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라는 표현을 통해 다윗이 인구조사를 실시했던 목적이 등장합니다. 바로 군사적 목적이었습니다. 다윗은 언제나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했던 지난날의 기억을 잊은 채 영토를 더욱 확대하는 자신의 군사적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 인구조사를 실시했던 것입니다. 요압은 계수할 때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에 대해 레위 지파는 군 병력에 포함되지 않았기에 계수하지 않았다는 주장 등 여러 의견이 있지만 확실치 않습니다. 이보다 중요한 것은 요압이 다윗의 명령에 온전한 순종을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이로써 역대기 기자는 다시 한번 다윗의 인구조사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큰 범죄임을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사탄의 충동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다윗을 하나님은 어떻게 바라보셨겠습니까? 본문 7절과 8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수차례 인구조사의 의도가 다윗의 군사적 야망이었음을 드러낸 역대기는 이 일을 하나님께서 악하게 여겼다고 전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태도가 인상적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치심을 직면한 직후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저지른 죄악에 대해 이런저런 핑계를 늘어놓지 않았습니다. 바로 자신이 행한 일을 큰 죄라고 고백하며 자신의 미련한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치심에 대해 다윗은 나름대로 변명할 수 있었습니다. 군대를 더욱 강하게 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할 예정이었습니다. 혹은 하나님께서 주신 나라를 잘 관리하기 위해 인구를 계수해 보았습니다. 이것과 더해서 사탄이 저를 충동했습니다. 저는 죄가 없습니다. 등 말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핑계하지 않았습니다. 죄를 직시했고 회개하였으며 죄에 대한 대가를 엄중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범죄로 말미암았던 이 이야기의 결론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 건축의 토대로 우리를 인도해 줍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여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의 삶을 재건해야 하는 유대 사람들에게 다윗의 인구조사 이야기는 어떤 의미였겠습니까? 하나님을 끊임없이 거절하여 결국 심판받아 머나먼 타국에서 포로 생활을 해야 했던 그들에게 죄의 대가는 결코 가볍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벌을 내리실지언정 그들을 포기하지 못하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 사랑의 아버지이심을 뼈에 사무치도록 느꼈을 것입니다. 비참하고 의미 없어 보이는 귀양민의 삶일지라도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다스림 안에 있다는 위로 말입니다. 다윗의 연약함과 사탄의 악한 의도까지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드러내는 거룩한 도구였음을 고백하며 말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약하고 악하며 비참한 오늘을 마주케 하는 우리의 삶조차도 하나님의 다스림과 크신 사랑 안에 거하고 있다는 것을 누리고 계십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회개의 창문을 여십시다. 우리의 연약함을 핑계치 않고 솔직하게 직면했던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회개의 창문을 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회개의 창문을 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마저 그분의 아름다운 계획 한편으로 선하게 이끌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을 말씀으로 깨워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오늘이라는 시간은 우리의 연약함을 가감없이 맞게 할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회개의 창문을 여는 힘과 용기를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연약함마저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누리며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